요즘에는 말이에요, 해외 주식을 이십사 시간 동안 언제든지 시차 없이 할 수 있어요. 진짜?
나무증권.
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심대장입니다. 저는 그 인수합병이라고 하죠. 엠앤에이 취재 경험이 한 십 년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머저마켓이라는 외신에서도 좀 오래 근무를 했었고, 그 투자은행 전문 매체에서도 좀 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아이온큐 엠앤에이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사업마다 엠앤에이 적합한지 안 한지가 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살펴볼 거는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이라는 기술이 어, 이런 엠앤에이에 적합한 것인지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팅 과학과 정보기술의 혁명적인 발전으로 간주되고 있죠. 양자 컴퓨팅은. 이 양자 컴퓨팅은 전통적인 컴퓨팅에서 처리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를 획기적이면서 또 빠른 시간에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팅이 적용될 수 있는 어, 카테고리도 지금 다양한데, 특히 화학, 물리학, 재료과학 등에서 좀 복잡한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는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새로운 재료 혹은 약물, 화학 반응을 뭐 발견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게 현재 과학계의 뭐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알고리즘의 효율성과 속도를 크게 높일 수도 있고요. 어, 데이터 분석과 패턴 인식, 예측 모델링 등에서도 혁신을 불러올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열하다 보면 사실 이제 양자 컴퓨팅의 어떤 장점을 어, 이야기하는데 끝이 없겠는데요. 뭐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이 양자 컴퓨팅의 중요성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어, 미국과 중국 등이 이제 국가 차원에서 바로 이 양자 컴퓨팅 산업을 육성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군사적으로도 유효한 기술로 좀 보고 있기 때문이고요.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 보면 아이온큐의 사업은 엠앤에이 타깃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이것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약업계 사례로 좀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약업계 내 스타트업들은 하나같이 신약 개발에 목을 메고 있죠. 이 신약이라는 게 하나의 작은 혁신과도 같은 건데요. 이미 존재하는 수도 없이 많은 약이 해결하지 못한 과제를 풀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신약 개발에는 많은 단계가 있습니다. 전임상, 일상, 이상, 삼상 뭐 이런 임상시험이 있고요. 이러한 단계를 하나씩 거쳐 나갈 때마다 제약 스타트업들의 몸값이 뛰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 스타트업들이 신약 개발을 끝까지 끌고 가는 건 아닙니다. 판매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매우 드물고요. 스타트업들은 중간에 신약 파이프라인을 licensing out하면서 개발 과정을 현금화합니다. 그래서 licensing out에서는 좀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은 자본 확보를 위해서죠. 신약 개발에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좀 소모가 되고, 이 licensing out을 통해서 자금을 뭐 확보를 하고, 위험 분산도 분명한 이유인데요. 신약 개발의 실패율은 매우 높습니다. 그 작은 기업들은 보통 작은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실패의 위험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방법론으로서 이제 licensing out을 하고 있죠.
마지막 이유는 개발 속도를 비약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쉽게 말하면 백억짜리 기업이 뭐 신약 개발하는 속도와 뭐 십조짜리 기업이 하는 속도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의 그런 어떤 퀄리티랑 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licensing out은 신약 개발 속도를 더 빠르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양자 컴퓨팅에 대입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온 트랩 양자 컴퓨팅 하나의 기술에 매진하는 아이온큐에게 어, licensing out이라는 것은 곧 엠 앤 에이를 의미합니다. 양자 컴퓨팅 개발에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소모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온 트랩 방식 기반의 양자 컴퓨팅 개발은 실패할 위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온 트랩 외에도 다른 양자 컴퓨팅 개발 방식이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만약에 다른 양자 컴퓨팅 개발 방식이 이온 트랩 방식을 우월하게 더 능가한다면 아이온큐의 기업 가치는 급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온큐는 경쟁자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제한된 자원을 기반으로 양자 컴퓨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경쟁자들이 뭐 구글이라든가 아니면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같은 곳들인데요. 아, 이들의 규모는 아이온큐보다 훨씬 크고 뭐 인적, 그 다음에 재무적 리소스도 훨씬 좀 풍부하죠. 아, 그래서 잠재적 매수자와 아이온큐 매도자 간 생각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온큐를 인수하고 싶은 기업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어, 양자 컴퓨팅 기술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가장 높은 난도에 속하므로 누구나 쉽게 뛸 수 없는 영역이죠. 이는 엠 앤 에이 매물로서 희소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 개발 및 상용화 성공 시 기대할 수 있는 이익의 총량이 엄청 큽니다. 즉 인수자들은 기꺼이 엠 앤 에이 실패의 위험을 감당하려고 할 겁니다. 아이온큐의 어떤 주주들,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성공시키기 매우 어려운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고 때문에 창업자들과 핵심 인력들은 많은 보상을 원합니다. 현재는 대체로 주식 보상 프로그램으로 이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어느 순간에 이들 핵심 인력들은 수익 전반을 현실화하고 싶은 니즈가 생기게 됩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 경쟁이 심화될수록 이런 니즈는 강해지게 될 거고요. 아이온큐 역시 잘 인지하고 있을 문제인 것 같은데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아마존 등 세계 최정상급 기업들과의 경쟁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아이온큐는 언젠가 누군가와의 강력한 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슈죠. 아이온큐를 인수하려고 하는 그런 잠재적 매수자 풀은 충분한가? 아이온큐는 엠 앤 에이 매물로서는 희소한데 이른바 양자 컴퓨팅만 개발하는 퓨어 플레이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요. 그런데 아이온큐의 엠 앤 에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잠재적 매수자들도 충분해야 합니다. 즉 아이온큐를 살 기업들이 있느냐는 겁니다. 아이온큐를 인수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대충 이렇게 될 겁니다. 어, 첫 번째 그룹은 클라우드 기업이고요. 어, 현재 가장 적극적으로 양자 컴퓨팅을 개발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그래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오라클, 아이비엠 등이 이 그룹에 속하고 사실상 이들 중 다수는 직접 양자 컴퓨팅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기업은 반도체 카테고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반도체 기업들 역시 양자 컴퓨팅 기술에 지대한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어, 본인들이 이른바 고전 컴퓨팅 영역에서 좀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양자 컴퓨팅이 이런 고전 컴퓨팅 산업을 잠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팅 생태계에 적극적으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한 어떤 그 포석 깔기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그룹은 좀 모호해서 좀 묶어봤는데요. 기타 카테고리로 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방산 분야 같은 곳들도 가능할 거고요. 뭐 이외에 뭐 컨설팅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예 과학계 혹은 뭐 거대 제약업체 뭐 이런 곳들도 분명히 이 양자 컴퓨팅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신사업의 한 후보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마치 제약 스타트업이 임상 실험을 하나씩 통과할 때마다 라이선스 아웃을 원하는 제약사가 더 늘어나는 것처럼 아이온큐가 어떤 그 milestone을 하나씩 달성해 나갈 때마다 잠재적 매수자의 풀도 더 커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뭐 엠앤에이로서 매력적인 매물이다, 혹은 뭐 엠앤에이의 매물로 나왔을 때 어, 아이온큐를 인수할 만한 기업들이 충분히 있다. 요 정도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어, 이번에 다룰 이슈가 어쩌면 좀 크리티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들이 과연 아이온큐를 팔 마음이 있느냐는 거죠. 주주들의 구성은 엠앤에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엠앤에이 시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매물이어도 팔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뭐 엠앤에이는 아예 시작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온큐의 주주 구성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현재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곳은 더 뱅가드 그룹이 있습니다. 아, 뱅가드 그룹은 주요 주주의 위치에 있지만 뭐 딱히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 뱅가드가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이티에프랑 펀드 때문이기 때문인데요. 뱅가드 그룹 외에도 뭐 블랙록 같은 것들, 어, 거대 자산 운용사들이 아이온큐의 주주의 이름을 올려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펀드 운용 과정에서 주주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엠앤에이에서 뭐 적극적인 의사 결정을 하거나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개인 주주들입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의 임직원들은 스타트업인 만큼 주식 보상을 통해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핵심 인물인 김정상 씨티오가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임직원들은 대부분 일 퍼센트 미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의 주주 구성을 종합적으로 보면요, 의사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정도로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전략적 투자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평생 이끌어가고 싶어하는 개인 오너도 없죠. 그러니까 외부에 좋은 제안만 있다면 아이온큐의 이사회와 주주들은 그 제안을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 상장사이기 때문에 주가도 엠앤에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테면은 업계죠. 기업들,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 주가가 너무 높으면 아, 엠앤에이 어떤 그 시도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 주주들은 적어도 주가 수준보다는 높은 가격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설득이 되고 공개 매수에 응하면서 엠앤에이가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아이온큐의 시가총액은 대략 이십억 달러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이조 칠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축적한 결과물 그리고 인적 구성 등이 어, 이 정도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이런 시가총액을 정당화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평가하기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이 어, 난도가 너무 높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어떤 그 내재 가치라고 부르죠. 실제 좀 추상적인 개념이긴 한데 아이온큐의 내재 가치를 파악할 수 있는 주체는 굉장히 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valuation을 하려면 기술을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죠. 아까 얘기했던 클라우드 컴퓨팅 업체라든가 아니면은 아예 과학계에 몸담고 있던 어떤 그런 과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valuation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와 같이 특수 영역에 있는 어떤 기업들의 가치 평가는 어, 웬만한 회계법인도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어떤 그 제반 사항들, 그러니까 뭐 매력적인 엠앤에이 매물이고 살만한 그룹도 있고, 아, 주주들도 팔만한 의사가 있고, 그리고 주가도 적정하더라도 이제 이 타이밍까지 맞아야 궁극적으로 엠앤에이가 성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온큐와 같은 기술 기업들은 이제 확장 시기에 대규모 자금을 필요로 합니다. 뭐 현재까지도 많은 자금이 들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기술 개발이 오케이, 이제 상용해도 된다, 뭐 이 정도 수준까지 이르르면은 사실은 그때부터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하거든요. 현재는 아이온큐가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양자 컴퓨팅 기술을 초기 단계의 제품에 적용하는 과정을 밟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온큐가 직접 나눈 뭐 어떤 그 스텝들인데요. 크게 사, 세 개 단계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이천이십사 년 초반인 일 단계까지는 아이온큐가 오류를 줄이는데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 단계가 이제 이맘때쯤부터 진행이 돼서 이천이십육 년 정도까지 진행이 되는데, 요 시기에는 양자 오류 조정을 통해서 양자 컴퓨팅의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단계에 이르러서 어, 확장 시기가 좀 도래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안정화된 양자 컴퓨팅 성능을 지닌 모듈들을 연결하면서 본격적인 상업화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이온 트랩 방식의 양자 컴퓨팅이 시장에서 얼마나 먹힐지를 입증하게 될 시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이게 엄청 중요한 시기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시기와 맞물려서 엠앤에이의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자신들의 양자 컴퓨팅 기술의 상업적 가능성을 증명해낸다면 어, 거대한 빅테크들은 앞다퉈서 아이온큐 인수 가능성을 tapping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바로 아이온큐 기술을 레버리지를 해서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플레이어들이니까요. 어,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해서 기업 가치를 단숨에 높이고 동시에 외부 경쟁자들에 대한 진입 장벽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이온큐 입장에서도 엠앤에이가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엠앤에이 이슈를 좀 계속 같이 생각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아이온큐가 본격적으로 매출과 수익을 내기까지는 매우 오랜 시간이 남아 있고요. 어, 현재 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인텔 뭐 이런 강력한 경쟁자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때문에 이런 엠 앤 에이 이벤트는 아이온큐와 같은 포지션에 있는 기술 기업들에게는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어, 자신들의 생존 그리고 성장을 위해서 엠 앤 에이 가능성을 언제나 염두에 두고 있죠. 그리고 아이온큐가 자신들의 성장을 위해서 엠 앤 에이에 나섰듯이 어, 다른 누군가는 같은 목적으로 아이온큐를 deal list에 노-, 올려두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엠 앤 에이 같은 경우에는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짧게는 수개월, 어, 길게는 어, 수년간 준비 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아이온큐에 장기 투자하는 과정에서 이런 엠 앤 에이 가능성도 함께 머릿속에 담아 가시면은 뭐 어떤 특수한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훨씬 더 이해하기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